췌장암 환자를 위한 오이볶음입니다. 오이 데친 물로 익혀준 다음 불을 끄고 냉압착 오이를 넣어서 만든 오이볶음입니다. 담백하면서도 깔끔해요. 식감은 아삭아삭하니 맛있어요. 췌장암 환자를 위한 오이볶음이라 파이토케미칼 성분이 많은 항암 오이를 구입했어요. 소주컵 반컵에 식초를 붓고요. 두세 번 씻어준 오이를 10분 담가두세요. 오이가 떠오르지 않게 채반이나 그릇으로 눌러주세요. 식초물에 담가둔 오이를 두세 번 헹궈주세요. 오이 꼭지를 발라주세요. 채칼에 슬라이스 기능을 넣어준 다음 오이를 슬라이스로 썰어주세요. 끝까지 슬라이스를 썰어주면 손이 다쳐요. 이 정도에서 멈춰주세요. 오이를 최대한 얇게 썰어주세요. 저는 슬라이스용 채칼로 썰어준 거예요. 소금 2분의 1 큰술을 넣고 10분 정도 절여주세요. 저는 죽염을 사용하고 있어요. 1년에 죽염 1kg짜리 2개를 사용하고 있어요. 한 개에 3만원이거든요. 가족들 건강을 위해서 투자할 만하다고 생각해요. 5분 정도 후에 뒤집어 주세요. 10분 지났습니다. 꼭 짜주세요. 절여진 오이를 물기를 꼭 짠 상태예요. 오이 절임물 한 큰술을 넣어주고요. 마늘 넣어주고요. 절인 오이를, 저는 오이를 죽염에 절여요. 30초에서 1분만 볶아줄 예정이기 때문에 오이 절임물과 마늘을 처음부터 넣어요. 오이는 칼륨과 비타민C가 많아서 노폐물을 배출해주고요. 피로회복에도 아주 좋아요. 갈증 해소에도 좋고요. 다진 마늘만 익혀주면 돼요. 불을 꺼주고요. 항암과 항염, 콜레스테롤과 혈압에 좋은 올리브유 2분의 1 큰술을 불을 끈 상태에서 넣은 다음은 잔열로 익혀주세요. 췌장암 환자를 위한 음식이라 저는 기름에 볶지 않아요. 음식을. 간이 안 맞으면 소금 살짝 넣어주세요. 암 환자들은 짜게 먹으면 좋지 않아요. 실파를 얹어주고요. 깨를 위에 넣어주세요. 먹어보겠습니다. 담백하면서도 깔끔하니 아주 맛있어요. 아삭아삭 맛있어요. 췌장암 환자를 위한 오이볶음입니다.